공항에 왔습니다. 지금 보면 사람이 정말 없는데요. 아주 한적한 모습입니다. 어때요? 해외 나가는 거 처음이라고 들었는데.
네, 인천공항 온 것도 처음인데 이렇게 넓은 줄은 몰랐고 사람이 이렇게 또 없네요.
네.
시국이 시국인지라 복작복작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은데.
그죠?
뭐요?
짐이 이렇게 많아요?
아, 제 짐이랑 저희 촬영할 카메라만 가방이 두 개고, 네, 이건 나머지 제 짐인데 카메라가 너무 무거워요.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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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파이팅!
리니아펠레, 저희 리니아펠레 찍으러 가잖아요.
예.
열심히 공부했어요.
아, 공부 많이 했어요? 뭐, 뭐 공부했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저희 것만.
가면 또 닥치는 대로 하면 되지. 지금 뭐 하세요?
아점을 먹습니다.
네.
K 브런치
키, 네, 케이브런치 메뉴는 뭐죠?
부대찌개입니다.
아, 왜 부대찌개를 선택하셨죠?
이탈리아 가면 아무래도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서 미리 한식을 좀 충전을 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해외 가축 전염병과 외래 병해충의 국내 유입을 방지.
네, 비행기를 타는 소감 어떠신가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요.
<laughs> 목소리가 네, 하나도 안 기뻐 지금. <laughs> 앉아요?
저는 좀 이따 자려고요.
네?
저녁 시간쯤 돼서 자려고.
아, 시차 조절을 위해서?
좀 그렇죠. 뻥이고 잠이 안 옵니다.
아, 그렇구나. 알았어. 난 열심히 자고 일어났어. 뚫어야지.
<laughs> 잘 주무셨어요?
네.
밖이 습해서 그런지 밖이 습해서 그런지 뿌옇게 나오네요.
뭐가? 아, 밖에 그, 김이, 김이 새렸구나.
네.
저희는 지금 밀라노에 도착해서 택시를 타고 가고 있는데요.
캐리어는 없이 몸만 왔답니다.
요즘, 요즘에 이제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캐리어가 경유 시간이 너무 촉박했었어서 아마 경유하면서 비행기에 못 탄 것 같아요. 저희는 열심히 뛰어서 탔는데 캐리어는 못 뛰니까 <laughs> 못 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이 무슨 영국에 삼십 년 만에 있는 강풍이 치는 날이라서 앞에 게 연착돼가지고 뒤에 비행기가 아무리 <laughs> 연착돼도 시간이 얼마 없어가지고 뭐 얼마였지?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무튼 엄청 뛰어서 한 이십, 이, 삼십, 삼, 이, 삼십 분?
한 삼, 사십 분 됐나? 아니, 거의 한 삼십 분 만에 탄 것 같아요.
근데 또 터미널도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막 뛰다가 뛰어갖고서는 문 닫을락 말락 할 때 진짜 뛰어서 원래 출발 시간 지난 비행기를 타긴 했는데 저희는 열심히 뛰어 탔지만 차는 캐리어는 타지 못했다.
맞아요. <laughs> 캐리어는 못 탔답니다.
아, 고난, 고된 여정 끝에 밀라노에 도착했습니다. 캐리어도 없고 양말도 없고 잠옷도 없고 속옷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laughs> 내일도 이, 이 상태로 다녀야 되겠죠? 내일 찍을게요. 지금 약간 텐션도 안 올라가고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 안 들고 힘들어요. <laughs> 네, 그럼 빠잉. 안녕하세요. <laughs> 팀매니저 인사해.
<laughs> 안녕하세요. 소리가 들어가나 모르겠다.
소리 들어가나 모르겠다.
<laughs>
<laughs> 네, 저희는 지금 리니아펠레 전시장에 나왔는데요. 지금 아직 들어가려고 대기 중입니다. 십 분 후에 나, 들어갈 수 있다고 하니까 그때 보시죠.
십 분 뒤에 보시겠습니다.
Wanna vibe to get away. Shimmy, shimmy, yeah, I got the semi four way.
지금 저희 음악이 시작하고 보니까 아까도 현대트랜시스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음악은 계속됩니다.
Don't step out the line like this a probate. You hit the line and tried to locate. This for the time, got time for no day. Whoa, too many, I'm going.
세 개인 거 보여주면
네, 저희는 밀라노 Week, 디자인 Week, 아니 뭐지 이게 밀라노 패션 Week.
밀라노 패션 위크.
아, 그래서 엠에프더블유라고 써있나 봐요.
매니저님 어, 네, 앞쪽으로 좀 나오시면은
날 찾았다.
아, 오셨다. <laughs>
야, 걔는 이렇게 있는 건가? 뭐, 뭐 하는 거지?
그런가 봐요.
Come here, girl. Come to the beat. Come here, girl. Come to the beat. I make it wild, wild, make it wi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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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 it wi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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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 it wild. Make it wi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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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 it wild, make it wild, wild,
저희가 생각했던 그런 이제 런웨이가 있는 그런 세레모니면은 하겠는데, 뭔 이게 뭐 패션위크가 이런 건가? <laughs> 너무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어서
저쪽에 뭔가 옷이 있긴 하더라고.
옷도 좀 있었죠. 그거 외에는 옷도 안 보이고 페라리만 보이고. 그쵸.
안녕하세요, 유진 매니저.
안녕하세요, 책임님.
예, 오늘은 며칠째죠, 이거?
저 일, 월, 화, 수. 지금 수요일이에요.
오늘 수요일이야, 벌써?
네!
아, 진짜? 나 화요일인 줄 알았어.
육 일째예요, 지금 육 일째.
아, 육 일째. 그 전시회는 이틀째인데, 그죠?
아, 그러게요. 그 말은 저희가 짐 없이 사 일을 보냈다는.
예, 지금. <laughs> 아, 맞아.
<laughs>
지금 저희는 이제 전시장에서 지하철 타러 가고 있습니다. 전시장이 너무 넓어가지고, 아, 저희가 유월에 밀라노 디자인 위크에도 나오잖아요.
지하철 타는 게 한 세월이에요, 진짜. 그렇죠?
그 디자인 위크 때도 이 전체 관을 다 쓰고 밀라노 시 전체에도 다 그 디자인을 한대요. 그래서 전체가 다 약간 그런 뭔가 축제 분위기? 뭐 그런 것 같아요.
시 전체가 축제겠네.
시 전체가. 예, 그런 느낌이래요.
멋있겠다.
아니, 멋있는 거 맞아? 왜, 왜 그래 말을.
진심이에요.
아, 진심 맞아?
진짜.
영혼 좀 담아. 영혼 일 그램이라도 좀 담아주면 안 돼?
<laughs> 영혼이 좀 나가 있긴 한데 뭐든.
영상 찍느냐고 힘들어서. 영어로 인터뷰하려니까 바-, 발음도 안 되고.
맞아요. 이거 우리가 맞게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대답은 해주더라고요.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고 느껴, 느낀 하루였고,
왜 그래요? 영문과 더 공부해야 된다고?
영문과에선 영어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아, 그래? 문학을 알려줘요?
십오 세기 영어. 아,
십오 세 영어 구사해봐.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지금 저희는 표를 사러 가는 길입니다.
같이 할게요.
English. 어, 고마워요.
저희는 엠원만 올딘 뭐야?
캐시.
아니, 이, 어, 이게 넘어가서 두 명, 세 명 말고 두 명이요.
어, 두 명.
한 명당 이 유로입니다. 이렇게 한 호선을 타고 쭉 가는 거는, 그래서 저기다가
어, 어, 돈, 돈 넣는 줄 알았어. 여기다가 돈 넣어요.
돈을 넣으면은, 오 유로를 넣으면은, 자, 한국에선 볼 수 없는 속도로 나옵니다.
Printing ticket. Printing ticket. 어, 오늘 빨리 나왔어. 영상 찍으니까 얘 빨리 나와.
근데 한 장이에요. 한 장 더 나와야 돼요. 너무 어두운데? 나온다!
나왔다. 오늘, 오늘은 빨리 나왔어, 얘가.
오늘은 빨리 나온 주제.
예, 오늘은 빨리 나왔나봐. 되게
하지만 체인지가 남아있다는 거.
계산하는데 좀 느려.
어허.
아니, 여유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 <laughs> 자, 보시면 한국처럼 다 함께 핸드폰으로 하고 있죠. 이건 국룰입니다. 네, 탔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또 어디 가고 있죠?
네, 지금 공항에 또 가고 있습니다.
몇 번째 가는 거지?
집에, 집에 가는 건 아니지만 공항에 또 가고 있어요.
일주일 정도 있었는데 공항을 몇 번 가는 거야? 도착 한 번, 짐 가지러 한 번, 지금 한 번, 내일 한 번, 네 번을 가네요.
그래, 아, 공항 나도 익숙해지겠어.
<laughs> 저희는 이제 입국하기 위한 피씨알 검사를 받으러 공항에 가고 있고요.
공항 가는 거.
오늘 해서 검사 결과 나오면은 내일 음성이 뜨면은 어, 무사히 내일 또 새벽 비행기를 타고 가야 돼서 귀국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발 <laughs> 입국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한국 갈 수 있게 해주세요.
별일 없을 거예요. 저희 <laughs> 마스크 잘 쓰고 다녔고, 예, 필요한 데만 또 다녔기 때문에.
우리 진짜 열심히 방역했으니까. 오케이. 아우.
어쨌든 저희는 COVID 테스트를 마쳤고 결과를 기다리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Negativo. Negativo. 저도 저도.
책임님은요?
잠깐만요. 아, il
피씨알 결과가 나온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제 건 안 나왔어요. 이거, 이거 안 나오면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항상?
아, 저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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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gativo.
아, 다행이다.
예. 저는 이제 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요즘에도 안녕, 잘 있어.
<laughs>
<laughs> 못 가는 일이.
아니에요. 자꾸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못 갈 것 같잖아요, 진짜.
여기 못 갑니다.
한 시, 한 시간 걸려. 한 시간 정도 걸리네요.
네, 한 시간 딱 한, 딱 한 시간 걸렸어요. 아, 빨리 들어가서 이제 일해야 돼. <laughs>
아,
네거티브래?
별말 없는 거 보니 뽑아주네요.
아, 그래?
이메일만 안 온 것 같아요.
아, 그런 거야? 진짜로?
아이, 양성이면 얘기를 해줬겠죠, 지금.
아, 지금 근데 뭔가 프린트 이거 이거 기다리고 계신데?
<laughs> 프린트 하고 있어요. 네, 종이가 없어가지고. 네.
야.
아, 오케이. 아, really? 아, 오케이. 오케이, that's fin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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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heck it. 아, 그렇네. 여기로 왔네. 회사 이메일로 왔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니 저기 적기는 또 다른 이메일 적었는데 왜 여기로 왔지?
<laughs> 그러니까 그게 시, 예약할 때 그걸로 그런 거야.
예약할 때 그런가 봐요.
아, 아 긴장했잖아.
아, 저도요.
<laughs>
저희도 음성, 저도 음성으로 나와서 돌아가겠습니다.
네.
한국에서 봬요.
요즘에도 안 나와서 너무 두고 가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요. 아, 메일을 내가 잘못 썼을 줄 몰랐네.
<laughs>
에헤.